내가 1956년 뉴욕에서 작은 회사를 시작했을 때 수백만 달러가 아닌 단돈 10만 달러로 출발했지. 당시만 해도 사람들은 주식이란 그저 부자들이나 하는 도박쯤으로 여겼어. 하지만 나는 다른 길을 선택했어. 나의 목표는 빠른 돈이 아니었고 단기적인 이익도 아니었어. 나는 오히려 시간과 복리의 마법을 믿었어. 혹시 이런 상황을 떠올려봐. 어느 날 친구가 좋은 주식 정보를 알려주면서 당장 투자하라고 해. 그런데 그 정보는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뉴스야. 주식 가격은 이미 뛰어올랐고 모두가 사겠다고 달려들어. 이런 순간 나는 손을 뻗는 대신 뒷걸음질을 쳤어. 왜냐고? 나의 경험이 말해주었기 때문이야. 이미 과열된 시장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잠깐의 쾌락뿐이라는 것을. 대신 나는 그때 사람들이 관심 두지 않는 덜 화려하지만 내 눈에 가치 있는 기업들을 주목했지. 1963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큰 위기를 맞았을 때가 있었어. 당시 회사가 샐러드 오일 스캔들로 엄청난 손실을 입었지. 시장은 혼란에 빠졌고 많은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앞다퉈 주식을 팔아치웠어. 주가는 하루아침에 폭락했지. 그런데 나는 이때 오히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대거 매입했어. 왜냐하면 사람들이 공포에 사로잡혀 회사를 과소평가하고 있었거든. 그 위기에도 불구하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본질적인 경쟁력과 브랜드 가치는 그대로였다는 걸 알아봤지. 그리고 결국 몇 년 뒤 그 주식은 엄청난 수익을 안겨줬어. 이건 그저 나의 투자 철학이 효과를 본 한 사례에 불과해. 다른 사람들은 주식을 숫자나 차트로만 봐. 하지만 나는 기업 뒤에 있는 사람들, 그들의 열정, 비전, 그리고 윤리를 보지. 주식 시장에서 중요한 건 바로 그거야. 그 기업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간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판단하는 눈을 가져야 해. 그게 바로 내가 지난 수십 년간 해온 일이야. 시장의 떠들썩함과 상관없이 나는 항상 내가 믿는 방향으로 움직였어. 이런 상황은 일상적인 투자자들, 그리고 심지어 프로들조차도 쉽게 놓치는 부분이야. 주식시장은 마치 복잡한 심리 게임 같아. 사람들은 대개 군중 심리에 휩쓸리고 겁을 먹거나 욕심을 부리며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지. 하지만 나는 언제나 그 모든 소음을 거르고 본질에 집중해왔어. 이것이 나를 오늘날의 위치로 이끈 결정적인 요인이지. 또 하나 기억할 점은 투자에서 가장 큰 적은 다름 아닌 자신이라는 거야. 인간은 본능적으로 불확실성을 두려워해. 그래서 작은 손해를 참지 못하고 조급함에 빠지지. 하지만 진정한 투자는 스스로의 감정과 싸우는 과정이야. 나 역시 내가 세운 원칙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인내하고 때로는 스스로를 의심하기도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확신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는 점이야. 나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분명하게 말하고 싶어. 투자는 단기적인 게임이 아니야. 주식은 당신의 자산이 오랫동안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야. 하지만 그 도구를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어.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장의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철저하게 기업의 본질을 분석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거야. 그리고 그 분석은 단순한 재무제표의 숫자나 보고서의 문구에 그쳐서는 안 돼. 그 기업이 장기적으로 생존하고 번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곳인지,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헌신적인지, 경영진의 비전은 무엇인지까지 깊이 파고들어야 해. 이제 여러분도 눈앞의 이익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시길 바라. 한 기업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현재의 수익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철학과 비전, 그리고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에 달려 있어. 이 원칙을 잘 지키면 여러분도 언젠가 나처럼 투자 세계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야. 매일 새로운 베스트셀러와 만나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놓치지 말아요.